오늘 불러드릴 찬양은 팔십구 장 샤론의 꽃 예수, 샤론의 꽃 예수라는 찬양인데, 제가 샤론에 대해서 잘 몰라서 인터넷에 한번 찾아봤어요. 그랬더니 어떻게 나오냐면 영어판 성경에서 나오는 꽃이 샤론인데, 찬송가 팔십구 장에 그 성경 아가서 이 장 일 절에서 나는 샤론에 수선하여 골짜기에 백합화로구나 하는 구절에서 가져온 것으로 신학적으로 이, 이 샤론이라는 것은 예수를 의미한다 이렇게 정의되고 있습니다. 미국식 영어에서는 예, Rose of Sharon이라고, 이 사진에도 보니까는 우리나라 이 무궁화하고 똑같아요. 무궁화. 저는 너무나 신기하고 <laughs> 놀라웠어요. 무궁화, 무궁화꽃을 예, 샤론이라고 예, 그렇게 인터넷에 되어 있더라고요. 아, 우리나라 국화를 무궁화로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또 옛날서부터 그 뜻이었나 보다. 이 찬양을 며칠 전부터 이렇게 연습을 했는데 참 선곡을 잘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샤론의 꽃 예수. 샤론의 꽃 예수 나의 마음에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소서. 내 생명의 참사랑의 향기로 간 데마다 풍겨나게 하소서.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마음의 사랑으로 피소서. 샤론의 꽃 예수 이 세상에서 어느 꽃과 비교할 수 있으랴. 나의 삶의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소서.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마음의 사랑으로 피소서. 샤론의 꽃 예수 길이 피소서. 주의 영광 이 땅 위에 가득해. 천하 만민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영광 돌릴 때까지 예수 사랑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.
아멘.